안녕하세요. 농부의 딸입니다. 지금 제가 여기 오늘 작업한 거는 이제 여기 이 부분이에요. 여기 우물 <laughs> 물통이 커다란 탱크가 있었거든요. 물탱크를 제거를 한 다음에 이제 방수 공사를 하고요. 그리고 지금 여기 실리콘을 더 발랐어요. 더 바르고, 그리고 이제 이 판넬을 이제 실리콘으로 다 이제 틈새를 다 메꿨죠. 틈새를 다 메꾸고 난 뒤에 네, 이렇게 해서 이제 마무리를 했습니다. 그런 다음에 지금 제가 여기 있는 부분이, 아이고 정말로 <laughs> 여기 이 부분이 네, 물이 들어가는 것 같아서요. 지금 현재 와, 이게 판넬이 엄청 세네요. 제가 벤치를 갖고 올라왔으면 이거 구부러진 부분을 네, 다시 펴고 이렇게 작업을 했을 텐데요. 혹시 물 들어갈까봐 요 틈새도 지금 다 메꿨습니다. 그리고 지금 현재 한번 보시겠어요? <laughs> 얘가 아주 이게 단단한 스티로폴이잖아요. 압축 스티로폴. 그래서 이 부분도 지금 네, 비가 셀 것 같아서요. 이 부분도 이렇게 이제 잘랐습니다. 잘라내서 여기 이 부분에 있던 애를 잘라내 가지고 여기다가 네, 이제 메꿈을 하려고 해요. 메꿈을 하려고 하는데 이렇게 넣으면 될 것 같아서 네, 지금 제가 너무 이렇게 팍 넣으면 문제가 있을 것 같아서요. 살살 이렇게 넣어 보겠습니다. 와, 진짜 이 부분도 물이 안 들어갔으면 하는 마음으로요. 제가 실리콘을 이제 요게 조금 높아야 되겠죠? 이쪽보다는. 그래서 요만큼만 집어넣고요. 실리콘을 쏘려고 합니다. 아무래도 이 부분이 위에 부분이 네, 그게 물이 많이 이렇게 햇빛에 노출이 될 것 같아서요. 요 위에 부분도 역시나 네, 다 그거를 해줘야 될 것 같아요.
실리콘으로 덧입히겠습니다. 덧입혀서 확실하게 이 아들이 네, 햇빛에 노출이 안 되도록, 햇빛에 뭐 나만 아는 게 있나요? 그죠? 그래서 이 부분을 실리콘을 바르고 물이 안 들어가도록 제가 꽁꽁꽁 싸맸습니다. 그런 다음에 제가 지금 이 실리콘을 이렇게 발라보겠습니다. 이렇게 하면 아무래도 햇빛에 노출되는 부위가 좀 적어지겠죠? 그럴 것 같아요. 네. 와, 이렇게 하면 물이 고이지도 않고 네, 새 들어가지도 않을 것 같아요. 네, 요 정도만 네, 제가 작업을 했는데요. 여기 이 부분을 조금 더 보강을 해야 할 것 같습니다. 끝! 이렇게만 하면 될 듯 한데요. 아이고, 비가, 물이라는 것이 굉장한 힘을 갖고 있죠. 바위도 뚫어버리니 말이죠. 아이고, 덕지덕지. 네, 된 것 같습니다. 이렇게만 하면 끝! 끝입니다. 네. 아, <laughs> 진짜 덕지덕지. <laughs> 네, 여기에서 끝! <laughs> 끝내겠습니다. <laughs> 와, 여기 이 부분도 역시나 네, 여기 판넬이 이렇게 튀어나와 있었어요. 이렇게 벤치로 얘를 폈으면 조금 더 깔끔하게 보였을 텐데 이렇게 됐습니다. 오늘은 여기서 작업을 마쳐야 되겠네요. 감사합니다. 항상 건강하시고요. 하루하루 행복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그 방법이 장수하는 비결인 것 같아요. 감사합니다. 행복하시고 <laughs> 네.